저기 봐라. 와, 멸치 장난 아니다. 멸치가 들어와서 되는갑다. 음, 그리고 이게 현지인이 어, 호래기꾼들 한 번씩 와서 낱마리로 잡아놓은 거 봤다네. 어, 그리고 큰 초입에 그게 빠지가 있는데 지금 바람이 불어가지고 빠지가 너무 흔들려가지고 나와가지고 이제 방파제에 있는 이쪽 빠지에 음, 왔는데 와, 멸치 장난 아니지. 호래기가 들어온 거는 맞는 것 같아. 자, 봄호래기 한번 왔습니다. 아, 지금 바람이 확실히 부는데, 야, 딱 봄호래기 사이즈네요. 이제 봄호래기가 들어온 것 같아요. 예, 뭐 진해가 아니라서 아쉽지만 그래도 딱 봄호래기 사이즈입니다. 야, 이 봄호래기 치고는 씨알이 괜찮네요. 음, 그래도 한 마리씩 따문따문 지금 막 물어주고 있어요. 오늘 물때도 별로 안 좋은데 지금 날물이 돼가지고, 음, 근데 좀 바닥에서 지금 나오고 있네. 자, 열심히 해보겠습니다. 오늘 촬영 장비 갖고 왔는데 바람이 불어가지고 못 했어요. 그냥 잡은 걸로만 이렇게 보여드릴게요.
음, 잡은 총조과입니다. 열세 마리. 예, 크기도 전형적인 이제 봄 호래기죠. 예, 봄 호래기 사이즈고, 입질 패턴도 거의 이제 봄 호래기하고 똑같더라고요. 여름 호래기처럼 바닥에서 물고, 예, 필살채비, 필살채비를 했습니다. 필살채비를 하고, 음, 당고대 가지고 했습니다. 뭐 입질은 시원하게 들어왔고 초리대를 쑥 갖고 갈 만큼 했고, 그리고 이제 어, 줄이 내려가다가 스톱할 때 또 물고 있는 그런 경우입니다. 그래서 오늘 뭐, 음, 봄호래기 아직 뭐 완전히 뭐 정착되기 전이라서 그래도 열세 마리면 뭐 횟거리로는 충분하다 싶어서, 예, 음, 이 정도로 잡았습니다. 빨리 호래기가 빨리 이제 봄호래기가 들어와서 뭐 세 자릿수도 해야 되는데, 예, 조금 이번에는 늦은 감이 있네요.
지금 뭐 늦은 시간이지만 짧게 이렇게 회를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. 호래기 회. 요즘에 호래기 회를 이제 좀 많이 먹어야 되겠다 라는 생각이 들어서 일단은 어, 마치고 바로 와서 싱싱할 때 이렇게 호래기 회로 어, 대충 떴습니다. 대충 해가지고 이렇게 한번 먹어보려고 합니다. 호래기 회가 뭐 최고인 것 같아요. 호래기는. 예, 맛있게 먹겠습니다.